아카식 레코드 이벤트 보겠습니다. 천이백칠십육 년 백구십구 일 펜드래곤 왕국 플로레 마을 유한학교. 역사의 만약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역사란 건 그 만약이라는 가정이 쌓여 성립되었다는 걸 알고 있나요? 이상하죠? 분명 실제 있었던 일을 기록으로 옮긴 걸 텐데 어째서 그런 걸까요? 그건 역사를 기록하는 것이 사람, 정확히는 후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을 기록이나 증언, 흔적 등 객관적 사실으로, 객관적으로 진실이라 판단되는 자료를 모아 퍼즐 조각처럼 시계열로 짜 맞춰 나가다 보면 필연적으로 빠진 부분이나 엇갈리는 진술이 발생합니다. 문제는 역사란 건 이미 지나간 일이란 것이고 정답지를 펼쳐 답을 맞춰볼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 때문에 역사는 아직도 우리에게 엘리나스 왕국에 대해 알려주지 못하는 거죠. 이런 빈틈을 메우기 위해선 결국 가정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마구잡이로 창작하면 안 되고 충분한 근거 자료를 바탕으로 이루어져야 하겠죠. 하지만 역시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여러 문제가 발생합니다. 역사학자 각각의 사상이나 가치관에 따라 해석이 달라지기도 하죠. 예를 들어 아스타니아의 영웅 라피스의 경우 무려 칠십사 개의 견해가 붙어있을 정도예요. 거기다 국가 간의 힘겨루기, 사회 안정이라는 이해관계, 권력자의 횡포 등과 같은 여러 외부 힘으로 왜곡, 변질하는 경우도 있죠. 기억하시나요? 우리는 이미 역사가 송두리째 수정된 일을 경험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창세전쟁이라 불리는 역사는 파괴신 부활을 노린 암흑신 베라모드를 막기 위한 인간들의 항쟁으로 배웠답니다. 하지만 그게 잘못된 내용이라는 걸 현재 살아가는 여러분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앨리스 엔디미온은 본래 창세전쟁 이후 약화하고 있는 마법을 연구하기 위해 마법의 본질이나 알려지지 않은 것에 조사 일을 하고 있다. 이를 위해 이오 메이즈라는, 메리즈라는 용병과 함께 안타리아 대륙 곳곳에 있는 고대 유적들을 탐사하지. 하지만 많은 엘드가 필요한 일이기에 앨리스는 부업을 겸해야 했어. 현재 앨리스는 출산 휴가로 쉬게 된 교사를 대신해 임시 교사직을 맡았어. 지금은 마법학을 가리, 가르치고 있지. 응? 마법학?
지금 시각 아침 열한 시 삼십이 분 십육 초. 이 순간에 전세계, 아니 전우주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을 알 방법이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우리의 힘으로는 단 일 초 동안 일어나는 일조차 완벽하게 기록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정말 모든 것을 알고 있, 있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기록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그거야말로 우리가 진정한 신이라 부를 수 있을 만한 위대한 존재일 거예요. 하지만 아카식 레코드는 아직은 상상의 영역이죠. 아마 여러분 중 역사학자를 지망하는 사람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분들은 이것만큼은 명심하세요. 역사가 모든 진실을 담고 있진 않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진실로 다가가기 위한 학문입니다. 그러니 적어도 진실로부터 후퇴하는 일만은 없길 바랍니다. 너무 삼천포로 빠졌죠? 그럼 다시 마법학 얘기로 돌아가 볼... 음? 저 비공정은 뭐죠? 이 학교로 내려오는 것 같은데. 이제 교직원 한 분이 앨리스를 호출하게 될 거야. 앨리스를 찾는 사람은 방금 비공조에서 내린 여성이지. 앨리스는 자습으로 전환하고 그 여성이 있는 방으로 가게 돼. 고대 명, 고대 문명 연구소라면 클라우제비츠 국왕의 지시로 설립된 연구재단, 연구단지 맞죠? 전 세계에 있는 잃어버린 기술들을 발굴하고 연구하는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용자의 무덤을 개수해서 만들었다는 것 때문에 여러가지 복잡한 기분이지만요. 고대 문명연구소는 과학마법연구소가 설립되던 당시의 이름이었어. 앨리스를 찾아온 여성은 고대 문명연구소 소속의 연구원이지. 잘 알고 계시는 듯하니 부가, 부차적인 설명은 필요 없겠군요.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앨리스님은 많은 고대 유적들을 탐사했고 그렇게 누구보다도 풍부한 지식을 가지셨습니다. 펜드래곤 왕국에서 가장 유명한 역사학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아니, 저는 역사학자가 아니라 마법학자랍니다. 휴, 왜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걸까? 저희는 앨리스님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저희에 협력해 주신다면 앨리스님의 고대 문명 탐사에 아낌없는 지원을 약속드리죠. 그리고 앨리스님이 찾으시는 레오니 프리즈나를 찾는 데 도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슬슬 관심이 가시나요? 저를 끌어들이기엔 충분한 미끼로군요. 하지만 너무 저만 이득을 보는 것 같아 역으로 수상하네요. 말씀이 사실이라고 치고 그렇게까지 해서 제가 시키려는 일이, 제게 시키려는 일이 뭔지 궁금하군요. 애초에 고대 문명 연구소는 대체 무엇을 위해 움직이는 곳인가요? 천문학적인 돈이 오간다는 소문까지 들리던데.
활동 내용에 대해서는 함께 드린 홍보책자에 적혀 있습니다만 아마 이걸 물어보시는 건 아니시겠죠? 이 책자에 없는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그 이상의 정보를 듣고 싶다면 앨리스님이 우리의 일원이 된다는 약속을 해주셔야 합니다. 거절한다면요? 그렇게 된다면 오늘 일은 잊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고 돌아서겠죠. 하지만 그럴 리 없잖아요? 흐, 부정할 수 없다는 게 슬프네. 승낙하는 거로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하고 계신 임시교사직을 끝나는 시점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에스카토스의 상업지구 크로스로드에 있는 그랑디스와 대화. 방금 본 비전은 앨리스가 안타리아에 살았던 시절의 모습이다. 저 때는 이상한 말을 쓰지 않았구나. 게다가 굉장히 똑똑해 보여. 평범하게 얘기하는 앨리스 엔디미온. 평범하게 얘기하는 앨리스 엔디미온. 이상해. 차기 안녕? 다른 게 아니라 지난번 일 관련으로 잠시 길드에 와줬으면 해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역시 대답이 시원시원해서 마음에 든다니까. 그럼 기다리고 있을게. 이동하겠습니다. 어서와. 오자마자 미안하지만 장소를 옮길까? 유나 유연, 외출하는 동안 길드 잘 부탁해. 그랑디스님을 따라 길드 건물을 나온 우리는 가장 가까운 공간, 공간 도약 장치로 향했다. 공, 공간 도약 장치에서 그랑디스님은 어떤 조작을 했고 일시적으로 갈 수 있는 지역이 늘어났다. 이는 길드장을 포함해 몇몇 사람만 알고 있는 비밀 코드라고 한다. 늘어난 지역 중 하나를 선택하고 우리는 어딘가로 이동했다. 도착한 곳은 처음 보는 길이었다. 에스카토스에 온 지 꽤 시간이 흘렀는데도 아직 모르는 곳이 많구나. 이동 중 그랑디스님은 내 몸 상태와 근황을 물었고 나는 그때의 일과 그 이후의 일을 얘기했다. 그랑디스님은 내 이야기를 진지하게 들어주셨고 얘기를 마칠 무렵에는 고민하는 표정을 짓고 계셨다. 주변은 어느, 어느새 다른 풍경으로 바뀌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까지 와본 적 없는 곳이었다. 안타리아 행성에서 가끔 보던 고대 신들의 유적 내부와 닮은 것 같았다. 에보스타인님 말로는 이방 주인의 취향을 반영한 거라고 해. 고전과 첨단의 만남이랄까?
그랑디스님은 내 몸의 이변을 조사하기 위해 더욱 정밀한 영자 스캔을 할 필요가 있다고 한다. 이 지하로 이어진 길 끝에 그 설비가 있는 모양이다. 그러고 보니 이안은 여기 와 봤었지? 네, 그란디스님이 몇 번 여기로 데려오신 적이 있었죠. 그분은 여전히 건강하신가요? 재밌는 얘기를 다 하네. 그분 건강을 어떻게 측정해? 하하, 그것도 그런가요? 두 사람만 아는 얘기인 것 같은데 무슨 얘기일까? 아, 재능스토리에게 아직 얘기 안 했나 보구나. 프로세서 지크문트에 대한 얘기였어. 지그문트 박사라는 사람은 과학마법 연구소의 소장이었던 사람으로 현재는 에스카도스의 중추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다고 한다. 그분의 두뇌를 시스템과 연결하는 방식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 반응을 보였구나. 그렇게 여러 이야기를 나누던 사이 목적지에 도착했다. 여기에는 자바카스 길드장님과 에보스타인 길드장님 그리고 뮤스킷이 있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비는 모두 끝났으니 재능스토리님 여기에 누워주세요. 나는 뮤스킷이 말하는 대로 침대같이 생긴 곳에 누웠다. 그러자 그 위로 투명한 유리막이 덮어졌다. 잠시 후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잠이 쏟아졌다. 그리고 잠에 잠들기 직전 인페르노 비밀연구소에서의 일이 떠올랐다. 거기서도 나는 제노시스 안에 잠들어 있었지. 그리고 다시 깨어났을 때 나는 같은 장소에 있었다. 길드장님과 뮤스켓은 보이지 않았다. 여기에 있는 건? 이제 깨어났어? 기분 탓인가? 왠지 화가 난 듯한 목소리였다. 초정밀 영자 스캔은 순조롭게 진행됐고 수집한 데이터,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사하겠다며 먼저 돌아갔다고 한다. 돌아가기 전 우리 두 사람에게 내 몸의 이변에 대한 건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지 말라고 당부를 하고 가셨다고 한다. 길드장님 말대로야. 카나처럼 아르카나 비전으로 자기 역사를 엿보는 걸 신경 쓰는 크로노츠도 있으니까. 스스로 제어할 수 없다고는 해도 제약 없이 그렇게 볼 수 있다고 한다면 그걸 유쾌하게 생각하는 이는 없겠지. 아무튼 우리도 이제 돌아가자. 걷는데 이상 없지? 나는 고개를, 고개를 끄덕이고 침대에서 내려왔다. 약간 현기증이 나긴 했지만 괜찮은 것 같다. 그건 그렇고 검사 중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직접적으로 화를 내는 건 아니지만 왠지 그런 기분이 들었다. 이안은 왜 화가 난 걸까? 그런 찜찜한 마음을 품고 우리 둘은 아지트로 돌아왔다.
정말 내가 잠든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방금까지 내가 있었던 곳이다. 다른 사람은 돌아갔고 이안만 남아 침대 위에 누워있는 나를 내려본다. 그때 발소리와 함께 그랑디스님이 돌아왔다. 그랑디스님, 돌아가신 거 아니었나요? 두고 간 물건이라도 있으세요? 아니, 그냥 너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서 말이야. 그랑디스님은 그렇게 말하고 반대편에 앉았다. 그리고 이안은 몇 분 후 그랑디스님의 말을 듣고 화를 내게 될 거야. 너희 시간의 사면에 가본 적 있지? 죽음의 도네 프로게스님과 재화의 알하, 알하스마님이 계시는 곳 말이죠. 몇 번 찾아간 적이 있었죠. 그래. 그런데 거기에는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지. 세계의 기억을 새긴 거대한 입방체. 아마 지나가면서 봤을 거야. 뭐 못 볼 수가 없죠. 그런데 그렇게 큰데. 그런데 그건 왜요? 그 입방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어. 단지 시공의 기억이 흘러들어오고 있다. 이것 말고는 알려진 게 없지. 그 입방체랑 비슷하다고 생각지 않아? 시공의 기억이 재능 스토리 안에 흘러들어오고 있다는 점에서 말이야. 웬일로 진지한 이야기를 하시는가 했더니 역시나 이 친구가 아카식 레코드라고 하고 싶으신 건 아니겠죠? 아카식 레코드. 앨리스 엔디미온이 이에 관해 이야기한 것을 비전에서 본 적이 있다. 정말 모든 것을 알고 있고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기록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진정한 신이라 부를 수 있는, 있을 만한 위대한 존재일 거예요. 하지만 아카식 레코드는 아직은 상상의 영역이죠. 그랑디스님 말은 장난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 하신 말씀은 지금까지 들었던 것 중 가장 이상한 말이네요. 학문이라는 건 원래 그런 말도 안 되는 가정에서 출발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법이야. 실제로 아카식 레코드도 상상의 영역에 있다고 여겨졌지만 시간의 사면에 있는 입방체를 통해 존재할지 모른다는 가능성이 확인된 셈이잖아. 하지만 아직 당전 지을 상황이 아니라는 건 나 역시 공감하니까 여기선 한 발 안 보여서 그럴지도 모른다고 가정해보자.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할 거야? 뭐, 뭐가요? 이안, 너에게는 기회 아닐까? 자기가 잃어버린 과거의 기억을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음... 이안은 잠시 혀를 찔렀다는 표정으로 잠든 날 곁눈질했어. 하지만 이 친구의 힘을 악용하면서까지 제 진실을 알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란디스님은 그 말에 안심한 듯한 표정을 지었어.
그렇게 말해주길 바랬어. 적어도 이 아이를 도구로 생각하지 않는다는 걸 알았으니 안심이야. 아무리 누님이라고는 해도 이번 건 시험당한 것 같아 유쾌하진 않군요. 미안해. 하지만 이건 꼭 확인해야 할 일이었어. 이 애를 지킬 수 있는 건 이안 너뿐이라는 걸 명심해. 물론 난 자기들을 사랑하지만 길드장이라는 내 신분과 입장으로 인해 너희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해야 할지도 몰라. 그럼 난 다시 돌아갈게. 이 아이를 잘 부탁해. 그랑디스님 말을 듣고 한순간이지만 마음이 흔들렸어. 말은 저렇게 해도 그랑디스님도 아마 눈치채셨겠지. 내 여정에 멋대로 끼어들인 이 친구를 도구로 생각하려 했다니. 젠장.